예, 이곳은 경희궁 후원입니다. 경희궁은 궁궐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곳에 후원이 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. 현재 경희궁 건물 뒤쪽에 이 후원으로 이어지는 오솔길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서울 자유시민대과 기상청 건물 자리에 이렇게 소문을 두었습니다. 이 소문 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경희궁 후원의 오솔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이 오솔길은 산 언덕에 여러 곳으로 이어서 만들어 놨고요. 정말 경치가 좋습니다. 시원하고 많은 나무들도 볼 수 있고 바람과 공기가 아주 맑습니다. 틈이 나신다면 경희궁 후원에 이 오솔길도 한번 거닐어 보십시오. 지금 가을이 돼서 단풍이 아름답게, 그리고 지금 청설모도 이렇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가장 근접한 거리에서 청설모를 찍고 있습니다. 이 후원의 아래쪽에 가면 영열천이라고 해서 경희궁 내수의 원류가 되는 샘이 있습니다. 경희궁 내수의 원류는 두 군데가 있는데요. 하나는 서암이라고 해서 태령전 뒤쪽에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에서 샘솟는 우물과 바로 이 숲 아래쪽에 영열천이라고 하는 샘, 두 곳에서 물이 합수하여 청계천으로 흐릅니다. 이 물길을 경희궁 내수라고 하고 있고요. 숙종 임금 그리고 영조 임금이 정말로 좋아했던 경희궁, 그리고 그 후원에 이 오솔길을 이번 가을에는 꼭 한번 찾아와서 거닐어 보시기를 권유하겠습니다.